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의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일 점 육 엔진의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초이스 등급 되겠습니다. 아, 판매가는 이천칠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하이브리드를 사용하고요. 색상은 흰색, 주행거리는 이제 막 오천칠백 킬로미터, 아주 따끈따끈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상사 사진입니다. 정면 측면, 네, 뒤쪽 측면, 정면 모습이에요. 네, 후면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엔진룸 이렇게 생겼고요. 아, 앞좌석 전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계기판 오만, 아, 오천삼백 킬로미터죠. 오만이 아닙니다. 네, 버튼식, 어, 미션봉, 아, 미션 보고 계십니다. 네, 이거는 운전석, 네, 모습이 되겠고요. 네, 이것도 운전석 모습이죠. 네, 이거는 뒷좌석 모습입니다. 네, 핸들 모습, 네, 센터 fasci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이렇게 예쁘게 출력 잘 되고 있고요. 이건 뒷좌석 열선, 자동차 설정 창입니다. 네, 허드 모습이 되겠네요. 네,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아, 하이패스 룸 등이고요. 전동 트렁크 모습 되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 원동기, 변속기 이렇게 all 양호죠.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 또한 모두 all 양호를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깔끔한 흰색 바디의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인데요. 현재 신형이 싼타페가 나왔지만 어, 어떤 외관 모습에서 호불호가 참 많아, 많고 있는 게 싼타페인데요. 아, 지금 나오는 차량보다는 구형이 더 이쁘다 라고 생각되시면 본 차량을 어서 잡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형 차량 좀 옵션을 좀 많이 넣으면 오천 이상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어, 본 차량의 금액적으로도, 어, 반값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어, 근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